These are written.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렴이다. You may believe Jesus is the Messiah and the Son of God. 예수님이 메시아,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요한복음 일 장부터 이게 쭉 쓰는 거예요. 그런데 예, 이 요한복음의 시대, 요한복음이 복음서 중에서 가장 늦게 쓰여진 거 아세요? 에이디 거의 구십 년경에 쓰여졌어요. 그러니까 성, 성경에 요한계시록 빼고 제일 마지막에 쓰여진 성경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 시대에 어떤 영, 어떤 이단이 문제가 되었었냐면 영지주의 이단이 문제, 문제가 되고 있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영지, 이게 헬라 철학에서 이게 나온 건데 헬라인들은 영적인 거와 육적인 것, 하늘과 땅 이것을 분리하는 그런 dualism을, dualist, dualism, 이원론적 사고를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육, 거, 그러니까 그들이 믿을 때, 예수님 믿을 때 너무 힘든 게 뭐였냐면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의 육체를 입고 나타났냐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 육체가 되시냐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육체, 물질적인 건 더러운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여호와의 증인이 이 영지주의 이단의 뿌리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들은 인정하지 않아요. 그 한, 한 단어로 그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이 영지주의 이단에서 사람들을 바르게 깨우기 위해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fully human, fully divine, 완전히 하나님이시면서 완전히 또 육체를 입은 사람이라는 것, 이것이 요한복음의 요한 사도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은요, 근데 이제 거기서 가장 핵심은 여호와의 증인은 그래서 요한복음이 아주 그 치명타예요. 여, 여호와의 증인의 여, 그러니까 여호와의 증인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이라 보지 않아요. 하나님과 사람의 뭔가 중간 정도의 창조물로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이 The Word was God 이 말씀이 여호와의 증인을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일곱 가지의 기적과 일곱 가지의 statement, 하나님이라는 것을 강력하게 보여주는 그러한 기적들을 요한복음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것만 기록한 게 아니야. 요한복음에는 또 사람이라는 거, 예수님이 사람이라는 거. Jesus wept.
우신다. 예수님 우셨다면 사람처럼. 그리고 예수님은 고통을 받으셨, 겪으셨단 말이에요. 배고프셨단 말이에요. 이런 것을 다 기록해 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그것을 여러분 기록하세요. 예수님이 메시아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기록했는데, 네, 그런데 그 예수님이 하나님 참 사람이고 참 하나님이신 분이셨다. 자, 그래서 마태, 마가, 제일, 제일, 제일 처음에 성경에 기록된 것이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공생애에서 시작되죠. 자, 그리고 그 다음이 마태복음은 아브라함에서부터 시작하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다 해서 아브라함에서 시작하죠. 누가복음은 아담까지 올라간단 말이에요. 누가복음은. 근데 요한복음은 어디까지 가요? 창조의 세계까지부터 간단 말이에요. 창세기 일 장에서 삼 장의 내용. 땅이 혼돈하고 하나님의 영이 계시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빛이 있으라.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 말씀 대신 성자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거기에 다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요한복음 일 장에서 우리가 외웠던 이 부분에도 그 말씀이 다 나오는 거죠. 성령에 대한 얘기 나오진 않지만 말씀, 여기 나오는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얘기는 예수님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창세 전부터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이란 말씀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가셨다는 얘기는 하나님과 대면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함께, 함께 나누고 함께 그분과 교통하고 소통하는 그러한 인격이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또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인격체이시면서 영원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또한 거기서 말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기서 말하는 The Word라고 하는 이 단어가 헬라어로 로고스예요. 로고스. 로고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역사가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 요한, 요한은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를 가져다가 예수님을 설명하는데 이제 이것을 영어로 The Word로 번역을 했던 거죠. 근데 이 로고스란 말은 비씨 약 한 육백 년 정도 경에 히에라클리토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이 터, 오늘날 터키 지역에 살고 있던 사람인데 에베소가 터, 오늘 터키 지역이잖아요. 거기에 과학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불려지는 이런 사람인데 이 사람이 로고스라고 하는 걸 뭐로 썼냐면 로고스란 말이 쉽게 말하면 이유란 뜻이에요. 이유. Reason why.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바람이 불어요. 그럼 왜 바람이 부냐 이거야. 별이 움직여요. 왜 별이 움직이냐는 거예요. 태양이 움직여요. 왜 태양이 움직이냐는 거예요. 이 reason why, 이 이유를 설명하는 것이 오늘날의 과학의 시작입니다. 그것을 로, 로고스라는 로직, 그 이론적으로 원리적으로 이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설명했던 것이 과학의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지금 요한은 뭘 얘기하는 거냐?
Nothing was, 그러니까 the word was God, the, without him. 그 말씀이 없이는 모든 것이 만들어진 것이 없다는, 그 말씀 때문에, Logos 때문에 모든 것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이 세상이 창조되어지고 존재하고 이 세상이 운행되어지고 하는 모든 것의 reason why, 이유가 되시고 동기가 되시고 목적이 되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Logos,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니. 그 모든 것이 그 Logos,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만들어졌고 예수님을 위해서 만들어졌고 예수님 안에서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요한복음 첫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요 구절을 통해서 reason why, 모든 것의 이유가 되시고 목적이 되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로고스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도 우리의 모든 존재하는 것도 다 그를 위해서, 그 안에서, 그를 통해서 존재하고 있고 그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요한 사도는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Logos, 말씀이 되시는 하나님의 존재 자체요, 하나님의 표현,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표현 그 형상 자체가 되시는 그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 Logos, 우리의 이유와 목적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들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존재와 목적과 이유가 또 이 세상의 모든 존재의 이유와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을 위하여, 주님을 통하여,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을 통해서 계속해서 예수가 메시아가 되시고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